2020 도쿄올림픽이 결국 1년 뒤로 연기됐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올해 도쿄올림픽을 늦어도 내년 여름까지 개최하기로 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IOC는 현재 세계적인 대유행 단계인 코로나19 감염병에 대해 세계보건기구가 제공한 정보에 따라 일본 측과 협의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회담 직후 IOC 측에 도쿄올림픽 1년 연기를 공식 제안했고, 바흐 위원장의 동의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에 개최가 되더라도 명칭은 그대로 2020년 도쿄올림픽이 되고, 지난주 일본에 도착한 성화도 내년까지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한편 연기로 인한 경기장과 선수촌 유지비 약 7조 3천억 원 등의 경제적인 손실이 예상됩니다. 국민의소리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